이 녀석의 이름은 거의 피카츄다.
거의 피카츄라고?
완벽하게 똑같은 메카다.
피카츄는 이제 우리 거다.
피카츄!
어?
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오늘도 지우의 피카츄를 노리고 있던 로켓단. 그런데 오늘은 뭔가 다릅니다. 왜냐하면 오늘은 아주 특별한 피카츄 로봇을 준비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이 로봇 피카츄, 피카츄와 싱크로율이 구십구 퍼센트지만 단 일 퍼센트, 즉 목소리가 피카츄가 아닌 히카츄였습니다. 그렇게 피카츄와 히카츄를 서로 바꿔치기에 성공한 로켓단. 그렇게 도망치던 중 지우의 루카리오와 고우의 에이스번에게 들켜 결국 참교육을 당하고 날아가게 됩니다. 그런데 마자용이 지우의 피카츄를 들고 같이 날아옵니다. 그렇게 로켓단은 지우의 피카츄를 훔치는데 성공하는 듯 싶었으나 이 피카츄는 사실 였고 나옹이 말하길 내가 만들었어도 너무 똑같이 만들었다 나옹!
피카츄!
라고 이야기합니다.